확률 통계 메가스터디 n제 십이 페이지 삼십팔 번 이천칠 년 삼월 고삼 가형 십오 번 문제입니다. 에이비씨디 네 가지 색의 일부 또는 전부를 사용하여 그림과 같은 프로펠러의 중앙 부분과 네 개의 날개 부분을 모두 칠하려고 한다. 인접한 중앙 부분과 날개 부분은 서로 다른 색으로 칠하기로 할 때 칠할 수 있는 방법의 수는 단 네 개의 날개는 모두 합동이고 회전활 같은 경우에는 한 가지 방법으로 한다. 이 문제는 순열에 관련된 문제고요. 이천칠 년 삼월 고삼 모의고사 때 사 점짜리 문제였어요. 문제 다시 한번 더 살펴볼게요. 그림과 같이 프로펠러가 날개가 네 개짜리 프로펠러가 있네요. 그런데 이 부분을요, 모두 칠하려고 한대요. 여기까지가 상황 설명입니다. 그런데 중앙 부분과 날개 부분은요, 서로 다른 색으로 칠하기로 했대요. 그러면 여기까지는 조건 제시가 되겠죠. 칠할 수 있는 방법의 수가 바로 우리가 구하고자 하는 것입니다. 그런데 조건 잘 봐주세요. 네 개의 날개 모두 같은 모양이래요. 그리고 회전하여 같은 경우는 한 가지 방법으로 생각한다. 음, 회전하여 같은 경우는 한 가지 취급한다. 원순열도 생각할 수도 있겠네요. 그럼 먼저 몇 가지 색깔이 있다 했죠? 총 네 가지 색깔이 있었죠? 이 네 가지 색깔을 일부 또는 전부를 사용할 수 있다 했으니까요. 최소한 몇 개의 색으로는 시작할 수 있나요? 그렇죠. 두 가지 색을 이용할 수 있겠네요. 그래서 선생님은요, 첫 번째 두 가지 색을 사용할 때를 경우를 살펴볼게요. 선생님 프로펠러를 한번 그려봤는데요. 중앙 부분에 선생님이 A라는 색깔을 칠했다면 두 가지 색깔이니까 날개와 중앙 부분만 색깔이 다르면 되죠. 그래서 날개는 B라는 색깔로 칠하면 구분이 되겠네요. 그래서 중앙 부분에 올 수 있는 색깔은 A, B, C, D 중에서 한 가지니까 네 가지 중에 한 가지, 그리고 나머지 중앙 부분에 색칠된 색깔을 제외한 세 가지 중에서 한 가지를 선택하면 되겠죠. 그래서 사 곱하기 삼이 되겠네요. 얘를 순열로 생각한다면 어떻게 해요? 그렇죠. 네 가지 색깔 중에서 두 개를 뽑은 다음에 일렬로 나열하면 되는 것 같네요. 그래서 두 가지 색으로 칠할 수 있는 방법의 수는요, 총 열두 가지가 나옵니다. 그럼 두 번째에서요, 선생님은요, 세 가지 색으로 칠하는 방법을 한번 생각해 볼게요.
가운데 여기 중앙 부분은 A라는 색깔을 했다면요. 선생님이 날개 쪽을요, B라는 색깔로 한번 칠해볼게요. 근데 세 가지 색깔로 칠해야 하니까요. 나머지 하나를 C라는 색깔로 한번 칠해볼게요. 그럼 이 경우 생각하면요. 중앙 부분은 네 가지 색깔 중에서 한 가지 선택하면 되겠죠. 그리고 프로펠러 세 가지에 칠할 수 있는 색깔은 중앙 부분 색칠한 색깔 제외하고 세 가지 중 하나, 그리고 나머지 하나 남은 프로펠러 색칠할 수 있는 것은 중앙 부분과 세 개의 프로펠러 칠한 색깔을 제외한 두 가지의 색깔 중 하나를 칠하면 되겠네요. 그 다음 생각해 볼 수 있는 경우는 중앙에 A라는 색깔 칠했어요. 그리고 B라는 색깔을요, 나란히 한번 칠해볼게요. 그리고 여기는 C라는 색깔로 두 개를 칠해볼게요. 식으로 표현하면요. 중앙 부분은 네 가지 색깔 중에서 하나, 그 다음에 똑같은 색깔을 중앙 부분 제외하고 세 가지 중에서 가지고 오면 되겠죠. 그리고 나머지 두 가지 색깔 중에서 두, 가지고 오면 되는데, 여기서 생각할 부분은요. 회전하여 같은 경우는 한 가지를 본다 했죠. 그렇다면 얘는 회전하여 같은 경우는 몇 가지가 있나요? 그렇죠. 두 가지가 있겠네요. 왜요? B를 중심으로 돌릴 때 똑같이 두 가지가 존재하잖아요. 맞나요? 그래서 같은 경우 존재하는 것은 한 가지로 취급한다. 이 말 때문에 이분의 일로 나눠줘야겠네요. 그 다음 세 가지 색깔로 칠할 수 있는 방법을 또 생각해보면요. 가운데 A라는 색깔 칠했어요. 근데 이번에는요. 마주보는 프로펠러끼리요. 같은 색으로 한번 칠해볼게요. 그러면 중앙에 색칠할 수 있는 부분은 네 가지 색깔 중 하나, 그 다음에 중앙에 색칠한 부분 색깔 하나를 제외하고 세 개 중에 하나, 두 개의 프로펠러에 색칠한 색깔까지 제외하고 두 개 중 하나인데, 여기서 마찬가지로 B가 여기 있을 때랑 B가 여기 있을 때 다 같은 경우죠. 그래서 이분의 일로 나눠줘야겠네요. 세 가지 색깔을 칠할 수 있는 방법은 여기서 구한 세 가지 경우를 다 더하면 되겠네요. 자, 이 식을요, 순열로 표현한다면 어떻게 될까요? 그렇죠. 사, 피, 삼 더하기 사, 피, 삼 곱하기 이분의 일 더하기 사, 피, 삼에 곱하기 이분의 일로도 식을 표현할 수 있는 거네요. 그럼 이 식을 구해보면 육, 사, 이십사 더하기 약분되니까 십이 더하기 또 약분되니까 여기가 십이. 총 몇 가지 경우 나오나요? 그렇죠. 마흔여덟 가지가 나오네요. 그리고 세 번째로요. 네 가지 색으로 색칠하는 방법도 한번 생각해 볼게요.
네 가지 색으로 색칠할 때요. 가운데 중앙 부분은 A라는 색깔을 칠했다고 생각해 볼게요. 그리고 여기 붙어있는 두 가지는요. 같은 색깔로 한번 칠해 볼게요. 나머지를요. 서로 다른 색깔로 칠한 경우라고 생각할게요. 그럼 이 경우는요. 중앙 부분을 네 가지 색깔 중 하나, 두 개 연속하는 프로펠러를 칠하는 것은 중앙 부분에 색칠한 경우 색을 하나 제외한 나머지 세 가지, 그리고 여기는 두 가지, 나머지 하나 남은 것을 하나 남은 프로펠러에다가 색칠해주면 되겠네요. 그리고 다른 경우도 있는데요. 가운데 있는 부분, 중앙 부분은 A라는 색깔로 칠하고요. 마주보는 프로펠러 두 개를요, 같은 색깔로 칠해볼게요. 그리고 나머지는 서로 다른 색깔로 칠하는 경우라고 생각해볼게요. 그럼 이 경우는 중앙 부분은요, 네 가지 중 하나를 색칠하면 되고요. 마주보는 거요. 그렇죠? 얘는 중앙 부분을 제외한 나머지 세 가지. 그리고 C와 D는요, 각각의 중앙 부분과 두 개 마주보는 색깔을 제외하면 되겠네요. 자, 그런데 이 마주보는 것은요, 위에 있나 아래에 있나 회전하면 같은 경우가 되죠? 그래서 이분의 일로 나누어야 해. 그래서 이분의 일로 나누어야 합니다. 이 두 식을요, 더하면요. 순율로 표현하면 앞에 있는 식을 어떻게 표현할 수 있죠? 그렇죠. 사, 비, 사 더하기 사, 비, 사 곱하기 이분의 일로 표현 가능하겠네요. 식을 정리하면요. 육, 사, 이십사 더하기 여기 일에 약분하니까 십이. 그래서 얼마? 삼십육이 되죠? 자, 구하고자 하는 것은요. 이 세 가지 경우를 모두 다 더했대죠. 그래서 따라서 두 가지 색깔로 칠할 경우는 열두 가지, 세 가지 색깔은요, 마흔여덟 가지, 네 가지 색으로 칠한 경우는 서른여섯 가지에서요. 우리가 구하고자 하는 답은요, 구십육이 답이 되겠습니다.